자, 여기 뽑기가 있습니다. 자, 행운성 목걸이. 자, 날짜가 있습니다. 지금 유월 진주를 뽑아야 돼요. 엽기 강낭콩, 뽀로로 불빛 스탬프, 라바 싱싱 백카, 라바 나왔습니다. 오자마자 뽑았어요. 여기. 저, 저기 볼까? 붕! 티라노사우루스, 공룡 시리즈, 왕목사발 시리즈, 피카츄, 키몬, 짱구는 못 말려 꿀잠 시리즈, 부릉부릉 다이캐스팅 미니카, 풍뎅이카, 콩순이 오로라 스냅워치, 트랜스포머 변신카 로보트, 브레드 이발소 사십팔 족 열쇠고리, 레인보우 팔찌, 어, 공룡도 있네. 공룡도 있습니다. 자, 오로라, 헬로카봇 오로라 스냅워치, 몰랑이 무드등, 동글동글 행복토끼, 몰랑이 무드등. 저는 얘가 예쁜 것 같아요. 열 가지 동물, 손가락 인형, 멀티플 무지개링.